그건 말씀하시는 건 다 이해가 맞고요. 굉장히 그 중에 제가 또 말을 뭐 안 하는 부분이 그걸 말을 시작하면 또 이게 이렇고 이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말이 또 이제 한참씩 또 대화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런 생각을 혼자서는 했다가도 갑자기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면은 왜 성질내는 걸로 확 들려가지고서 내가 같이 큰 소리가 팍 튀어나가는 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내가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겠나 하는 게 참 그게 정말 아쉽고 힘들거든요.
네. 근데 왜 사람이요, 억울함이 아주 깊으면요, 억울함이 그 억울한 이야기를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럽니다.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아, 왜 똑같은 얘기를 자꾸 해 그러는데요. 같은 얘기를 자꾸 한다는 거는 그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자꾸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중요한 이야기가 뭔가 제대로 제대로 대화를 통해서 해결이 안 됐을 땐 자꾸 합니다. 그래서 자꾸 하는 이야기는 또 들어주세요. 억울한 마음이 해결이 안 되니까 일상에서 그리 억울해할 필요 없는 아주 사소한 것도 억울한 마음이 탁 건드려지면 굉장히 크게 반응하시는 것 같아요.
네네. 제가 그거를 생각했어요, 선생님.
네네.
내가 그때부터 그러는 것 같다는 거를 작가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어요.
네네. 네네.
60까지도 청춘이 다 신경병으로 갔어요. 밥도 못 먹고 맨날 뭐가 일로 올라오고 여기를 받쳐가지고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.
네. 네. 그러셨군요.
네, 그러니까 내 젊은 청춘이 없어졌는데 그래도 이제 약 끊고.
음.
그만해. 자꾸 그 생각하니까 그래. 어?
내가 청춘이 없어진 것도 좋네. 나이가 70 돼서까지 이러니까는 선생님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70이 되다 보니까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모르는데 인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이라도 진짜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요, 선생님. 저도 어떤 때 생각해요. 왜 내가 이 조그만 애만 저희한테도 이렇게 반응을 이렇게 세게 하나. 아, 안 그래야지. 그러다가도 그게 저도 모르게 그냥 세게 나오는 거예요. 저도 그게 답답해요.
음.